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오늘은 금융지주 중에서 유일하게 은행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한국금융지주의 배당금 및 주가 전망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는 금융투자, 자산운용, 저축은행, 여신전문업, 헤지펀드 운용 등 금융업 전반의 영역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한국투자라는 브랜드로 금융업을 영위하고 있지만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등과는 달리 저축은행은 있지만 시중은행은 보유하고 있지 않는 기업입니다. 금융지주들의 배당금은 꾸준히 잘 지급하고 배당 수익률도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높은 것이 특징이지만 개인적으로 한국금융지주는 실망스러운 주주환원 정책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되어 추천하지 않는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왜 개인적으로 실망스럽다고 하는지 과거 배당금 및 실적 전망을 확인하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한국금융지주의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기준 한국금융지주는 칠만 원의 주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조 팔천억 원이고 코스피 구십팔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칠만 오천이백 원이고 최저 주가는 사만 육천백 원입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최대 주주는 김남구 한국금융지주 회장입니다. 한국금융지주 우선주는 사만 팔천사백 원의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의 과거 배당금 지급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이천삼 년 설립된 이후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년 배당금을 꾸준하게 지급을 해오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과거에도 배당금 변동이 심했으나 최근 오 년 동안의 배당금 흐름을 보면 여전히 변동이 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년 대비 크게 배당금을 상향시킨 바 있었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 큰 폭으로 배당금을 삭감시키며 매우 큰 변동성을 보인 바 있습니다. 배당금의 변동이 심한 편이지만 배당 성향은 일정한 모습으로 실적에 의해 배당 변동이 심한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금융지주들이 배당 투자자들에게 매력이 높은 이유는 안정적인 실적을 기반으로 꾸준한 배당금이라고 생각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한국금융지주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금융지주 배당금은 지난 삼월 십사일에 공시가 되었습니다. 한 주당 이천육백오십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하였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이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면 삼 점 칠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도 다른 금융지주들에 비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금융지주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일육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록한 결과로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한다면 사 퍼센트 초반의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 우선주의 배당금 지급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주는 보통주에 비해 한 주당 액면 금액의 일 점 이삼 퍼센트를 추가 지급하고 있습니다. 액면 금액은 오천 원으로 육십이 원을 추가 지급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도 추가 지급을 하고 있는데 우선주는 보통주에 비해 주식 가격도 낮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한국금융지주 우선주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육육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의 배당금 지급일 및 배당 정책에 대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지주기업으로 자회사로부터 배당 수입을 재원으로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입니다. 자회사의 현재 및 향후의 자산 성장 등을 감안하여 적정한 자기자본 비율을 유지한 후에 잉여자금을 기초로 배당 수준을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구체적인 지급 비율은 공시되지 않았으나 과거 배당 성향을 미루어 보아 순이익의 이십 퍼센트 수준을 배당금으로 지급한다고 생각하면 될 듯 싶습니다. 다른 국내 금융지주들의 배당 성향에 비해 상대적으로 주주 친화적이지 않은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예시로 증권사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우리 금융지주도 이천이십삼 년에 약 삼십 퍼센트의 배당 성향을 보인 것을 미루어 보아도 한국금융지주는 주주 친화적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한국금융지주는 일 년에 한 번 결산 배당금만 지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마저도 다른 금융지주들에 비해 주주 친화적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과거 한국금융지주의 배당금 지급일을 미루어 보아 이천이십삼 년 배당금은 사월 십이일 금요일에 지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금융지주의 배당 기준일은 이미 지났으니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의 과거 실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는 다른 금융지주들에 비해 은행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서인지 실적 변동도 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자는 기록하지 않고 있으나 실적 변동이 심한 모습이고 실적에 의해 배당금을 지급하는 것을 미루어 보아 적립식 투자는 어려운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금융지주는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실적 증가를 보인 바 있습니다. 브로커리지 및 아이비 부문 수익 증가, 자회사들의 역대 최대 실적 달성, 카카오뱅크 아이피오로 인한 지분법 이익이 발생한 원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실적 감소를 보인 바 있는데 금리 인상 및 시장 침체의 영향으로 수수료 및 운용 수익이 감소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은행을 보유한 금융지주들은 금리가 올라도 예대마진으로 수익을 지키거나 더 증가시킬 수 있는 것을 볼 때 한국금융지주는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의 실적 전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금융지주 실적으로 매출액은 소폭 감소할 것으로 발표했지만 영업이익은 오십 퍼센트 증가, 순이익은 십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시장금리 하락 및 주가 상승으로 인한 운용 실적 증가라고 원인을 밝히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는 그대로지만 이천이십이 년 레고랜드 사태 이후 시장금리가 안정을 찾고 증시가 다시 상승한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금융지주는 다시 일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전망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꾸준하게 실적 증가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배당금 흐름은 긍정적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금융지주의 컨센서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증권사들은 이천이십사 년 한국금융지주의 배당금으로 한 주당 삼천육십오 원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삼천 원 수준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꾸준히 이십 퍼센트 초반의 배당 성향을 보였기 때문에 순이익의 이십 퍼센트 수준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후 발표된 컨센서스에 따르면 한국금융지주의 평균 목표 주가는 팔만 이천 원입니다. 현재 한국금융지주 주가 대비 십칠 점 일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큰 비용 인식으로 미래 알오이 값의 기술적 조정이 있었으나 수익성 훼손까지는 아니라고 판단하고 알오이 대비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및 해외 부동산 관련 대규모 충당금으로 실적은 부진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업황 개선 기대감과 실적 부담은 감소됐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 시장 금리가 안정화되면 금융지주들의 실적은 안정화를 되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한국금융지주는 다른 금융지주들에 비해 자회사로 은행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기대하기 어려운 기업이고 배당금 변동도 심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지 않는 기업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한국금융지주의 배당금 전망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고 영상 내용 중 개인적인 의견이 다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